안녕하세요. 토담다육입니다. 자, 오늘은 1월 11일이고요. 요렇게 두 개 모둠을 준비를 했고 각각 5만원에 택포죠. 택포 5만원이니까 택포로 각각 5만원에 12포트씩 준비를 했는데요. 리톱스가 살짝 안 들어간 구성이 있네요. 자, 요렇게 1101번 12개, 그리고 1102번 12포트 요렇게 준비를 했는데, 또 있는 것 없는 것 제가 열심히 찾아서 예쁜 것만 골라 골라서 이렇게 담아 봤습니다. 하나하나 보시면서 마음에 드시면 이제 마음에 드시는 번호 알려주시면 택포 5만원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갈 때 이름표는 다 써서 보내드릴게요. 자, 가까이 있는 1101 써있는, 자, 1월 11일 첫 번째 모듬 5만원 요렇게 표현되어져 있는데요. 5만원이 네. 실생 빌로붐이고요. 라인도 굉장히 진하게 빨간 라인이 예쁜데 윤감이 또 아주 아주 윤감이 너무너무 예쁜, 키우시면은 정말 제대로 잘 키우시면 정말 좋은 종자로 성장할 것 같은 느낌의 실생 빌로붐 요거 한 개. 자, 그리고 1cm 이상 되는 브루게리가 한 개가 따라가는데요. 오늘은 요 한 모듬 안에서 브루게리가 이렇게 작달막한 것, 그리고 큼직한 것 한 개가 더 추가가 되니까, 자, 요렇게 예쁜 브루게리 실생을 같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요것을 제가 파종한 파가에 도우스라는 종자가 확실한 이름이 있는 요 파가에 도우스를 4개, 5개씩 심어서 판매를 했었는데요. 조금 이젠 많이 푸짐하게 담겨져 있고 사이즈는 1cm 아래로 조금 작습니다. 자, 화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개수는 요렇게 자, 못 세겠습니다. 제가 못 세겠는데 작달막한 게 옹기종기 많이 심어져 있고요. 벌써 정말 1cm가 채 안 되는 작은 사이즈인데 입술이 빨갛게 물들면서 예사롭지가 않고 그냥 일반 파가의 실생입니다 그렇게 판매하지 않고 요것은 이름표가 정확하게 있으니까 키우시면서 요 파가의 그 도우스라는 종류의 매력에 푹 빠져 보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7.5cm 포트고요. 키우시면서 물론 한두 개 도태되는 것도 있고 또 잘 성장을 하는 것도 있는데 제대로 하나만 한두 개만 건지셔도 아주 대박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파가의 도우스 파종포트 모듬. 자, 털 빌로붐인데요. 요것은 또 핑크꽃이 피고 사두고 대형종이고 너무너무 보드라운 그 스킨을 가지고 있어서 참 이쁩니다. 사이즈가 큼직하고 예쁜 핑크꽃이 피는 멋진 고급종 빌로붐, 요렇게 털빌로붐 요렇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베루코삼 옵살모 필름이 가는데요. 여지껏 제가 판매한 베루코삼 중에서는 제일 큰 것이 아닐까. 큰 옵살모 필름 요청을 제가 몇 번 받았는데, 아유, 그게 어째 잘 보이지 않다가, 자, 요렇게 또 어디선가 툭 튀어나와서 아주 나이백이 보라색, 아니 붉은 톤으로 물이 드는데, 지금 현재는 약간 황토색, 금색, 골드빛 그런 빛깔을 가지고 있고요. 씨앗도 왠지 품어져 있을 것 같은데 아주 아주 큼직하게 큼직하게 맺어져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작은 포트에서 이렇게 크게 성장하다니 조금 큰 포트로 옮겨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것은 이름표를 정확하게 가지고 있는 종류인데요. 19년도 파종을 한 것이고 19년도 옵코델룸으로 파종을 했는데, 와, 요렇게 약간 피시 얼굴 가지고 있으면서 피멍 들고 씨방도 가지고 있고 아주 또 그 고대 초창기 고급종 아주 예뻤던 그런 품종으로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요것 5두짜리, 아, 요렇게 묘한 색감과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자, 요렇게 5두짜리 가고요. 롤피가 가는데 울퉁불퉁한 그 라인, 혈교를 만드는 그 부주, 혈교의 부주가 될 정도로 그 교배종 만들 때 꼭 필요한 그런 종류라고 하는데요. 탈피때가 되면 전체적으로 진짜 새빨강색으로 물들고 라인도 소형종이지만 아주 예사롭지 않게 라인도 예쁘고 그런 종류니까 없으신 분은 꼭 하나 키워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있으신 분들도 중복으로 두세 개 또 키우셔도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위트버젠스 미니멈 RR714인데요. 이것도 초창기 버전 아주 아주 소형종의 무늬 좋고 동글동글 예쁩니다. 동글동글함을 잘 유지하는 그런 종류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둘, 넷, 여섯, 콩. 자, 7포트, 7포트 위트버젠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독특한, 제가 보기에는 이게 빌로붐 파종 포트에서 나온 것인데요. 자, 요것과 형제면은 옆에 있는 요런 그 빌로붐에서 나온 것인데, 자, 요렇게 어쩐 일인지 빌로붐과 피시포르미의 교배종으로 보여지고요. 무늬가 아주 아주 또 예쁩니다. 자, 요게 지금 성장하느라고 조금 물듦이 약하지만 사이즈는 1.5cm 정도 되는 크기를 가지고 있고, 무늬가 참 동그라니 참 예뻐서 이름표는 꼭 빌로붐 교배종으로 사수를 하시면서 커 나가면서 어떤 모습으로 자랄지 기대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요것은 마벨스 파이어에서 다시 그 파종을 해서 나온 것인데요. 마벨스 파이어 F2라고 하는 그런 종류인데 빨간 라인이 줄줄 내려가면서 요것은 꽃색이 노란 꽃이 핍니다. 자, 4두짜리 마벨스 파이어 F2 이렇게 보내드리고요. 또 마지막으로 브루게리가 한 개가 더 간다고 했는데 요것은 아주 대빵 큰 3cm가 넘는 크기를 가지고 있고, 크게 크다 보니까 이렇게 갈라짐도 있고 그렇지만 요런 갈라짐은 또 탈피도 하고 키우시는 데는 아무런 지장이 없고요. 요렇게 터진 상태로 제가 정말 오래도록 또 키우고 있으니까 아무런 걱정이 없다는 것 안심하시고, 또 씨앗도 잘 맺어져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요렇게 씨앗이 살짝 을비치고 있는데 그 탈피하면서 씨방이 뿅 하고 나오니까 큼직한 씨방이 품어져 있을 것을 기대하면서 요렇게 큼직한 그리고 요렇게 뾰족하지 않고 조금 동글납작한 타입의 예쁜 브루게리를, 큰 브루게리를 원하셨던 분은 요것 굉장히 좋은 세트라고 생각을 합니다. 1101. 그리고 마지막으로 요것은 마호가니의 실생들을 모은 파종 포트인데요. 개수 어마무시하게 많고 요거 커 나가면서 교배종들이 쏙쏙 나오는데, 교배종들이 참 다양하고 예쁘니까 요렇게 마호가니 파종 포트까지, 자, 요렇게 해서 1101 12포트 구성되어진 것 보여드렸습니다. 그 다음에 1102번 요렇게 구성되어진 것 12포트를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102번도 첫 번째, 요것도 실생 빌로붐인데요. 자, 요것은 독특하게 진한 초록색을 가지고 있고 아주 또 개성 있고 특이하고 예쁘고 사이즈가 1.5cm가 넘는 크기, 큼직한 빌로붐 실생을 이렇게 같이 구성해서 보내드리고요. 1cm가 넘는 브루게리가 여기 또 같이 따라갑니다. 자, 여기도 파가의 파종 포트가 가는데요. 개수가 훨씬 많고 이것도 굉장히 좋은 종자로 파종을 한 것이라 그냥 파가의 실생으로 가지만 7.5cm 포트에 이렇게 많이 심겨져 있고요. 이것도 성장하면서 아주 아주 예쁜 종류로 성장할 것 같습니다. 개수가 어쨌든 어마무시하게 많다는 것 보여드리면서, 자, 파가의 파종 포트. 자, 여기도 빌로붐 9cm 포트에 심겨져 있는 빌로붐이 가는데요. 이것은 솔직히 프루트센스로 추정이 되는데, 뭐 이름을 함부로 제가 막 지을 수는 없고, 오렌지 꽃, 노란 꽃, 투톤 꽃이 피고요. 아주 아주 예뻤던 기억이 나고 사이즈가 어마무시하게 대형종, 그리고 굉장히 민트 컬러 밝은 컬러를 가지고 있는 동글동글한 여지껏 보지 못한 타입의 빌로붐을 이렇게 쌍두짜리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도 피멍이 들고 멋진 살짝 그 피시포름이랑 교배된 것 같은 느낌의 7두짜리 실생 이렇게 같이 보내드리고요. 이것도 초창기 아까 1101에서 보여드렸던 것과 같은 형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아주 색감이 정말 예술적으로 너무 예쁜 레드 줄리, 작지만 굉장히 이런 색감은 어디서도 구하실 수 없는 예쁜 종자라서 키워보시면 또 아주 또 예쁘게 예쁘게 감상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픽투라튬, 자, 옵코델룸 실생인데요. 무늬가 예사롭지가 않습니다. 자, 이렇게 두 개가 심겨져 있고 사이즈 작지 않고, 자, 이렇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펠루시덤 중에서 네오할리라고 하는 고급종에 들어가는 얼굴수가 지금 작은 포트에 굉장히 밀식으로 두수가 많고 군생이고 색감 예쁘고 색감은 훨씬 더 예뻐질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렇게 사이즈 확인해 주시고 두수 많은 군생 펠루시덤 네오할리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피시포름이 실생인데요. 이렇게 빨갛게 물드는 보라보라 물드는 피멍이 드는 아주 예쁜 타입의 피시포름이 실생, 피시포름이 우스터에서 나온 하이브리드라고 써있네요. 자, 그리고 여기도 브루게리가 따라가는데요. 잠시만요. 자, 이렇게 브루게리가 사이즈가 아주 좋은데요. 제가 요거 영상 찍기 직전에 지금 껍질을 막 벗겼는데 껍질을 지금 막 벗겨서 그렇지 굉장히 빨갛게 물들어주는 타입이고 사이즈 작지 않고 유리알처럼 이렇게 투명한 모습이 정말 예술입니다. 사이즈는 2.5cm 정도 되는 크기를 가지고 있고요. 이렇게 사이즈 큼직한 브루게리가 따라갑니다. 자, 그리고 다들 좋아하시는 카라모 에펜스 955D라고 하는 대형종 카라모 에펜스인데 이것은 실생이기 때문에 아직 정말 배만 똥똥하고 귀엽습니다. 소형종 아니고 카라모 에펜스 955D로 파종을 한 것이기 때문에 3두 1두 두 개가 심겨져 있고요. 예쁘게 키우시면 아주 멋진 또 멋지게 잘 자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여기는 옵살모필름 실생 7.5cm 모든 포트가 또 같이 따라가는데요. 크고 작고 조금 섞여 있지만 고물고물 사이즈 개수가 많고 또 참 개성 있고 예쁜 종류들이 많으니까 여기서도 또 도태되는 것도 있고 또 잘 크는 것도 있겠지만 잘 키워보시면서 옵살모필름 자, 개수를 이렇게 밭대기로 파종 포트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1101번, 자, 그리고 1102번 각각 5만원씩 이렇게 판매 영상을 찍고요. 오늘도 이렇게 영상으로 인사를 드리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셨길 바라고 내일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